정말 단순하고
정말 생각하기 싫어하는
썰렁남매 나경훈 인사드립니다.
정은숙 인사드립니다. 오늘 두 번째 시간이에요.
네, 오늘 만나볼 이 영화는요, 금기된 사랑을 그린 영화.
반가워요. 파괴적인 사랑을 그린 영화입니다.
30년 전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화는 전혀 촌스럽지 않은데, 저는 서울 올라온 지 30년이 넘었는데 왜 아직도 촌스러운 걸까요?
그렇죠. <laughs> 30년 후도 이 모습이실 것 같아요. 변함없는. 아, 깜짝이야. 깜짝이야. <laughs> 잘 안 맞아봐가지고.
<laughs> 많이 맞은 것 같은데.
<laughs> 왜 이러셔.
<laughs> 네, 네.
<laughs> 얼굴 상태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. 예. 아름다운 그 배경과 사랑 이야기지만 굉장히 퇴폐적인 그런 영화입니다.
네, 지금 만나보시죠.
만나보시죠.
야, 이거 은숙이 올 시간 됐는데 이거 이쁜 은숙이 언제 오는 거이네. 이거 은숙이.
오라버니!
은숙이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훅 들어오는구만.
<laughs> 오라버니 너무나 반갑습니다.
야, 아니 은숙이 남조선 오더니 많이 세련돼졌다. 야.
그저 많이 좀 손 좀 봐서. 어머나, 이 뭔 소리입니까?
아이고, 야, 응, 응, 응.
그저 오라버니 제가 먼저 와가지고 이 남조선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이곳저곳 알아봤어요.
하나하나 좀 소개해달라고. 이거 저기 저 높은 빌딩 저거 뭐네?
그저 저거 하늘을 찌를 듯한 저 높은 빌딩을 L타워라고 합니다.
응. 엘타워.
저기 한번 가보면 또 반짝반짝 그저 눈이 돌아가디요.
그러면 요쪽에 있는 그 높은 빌딩 여러 개 있는 거 요거 뭐네?
저거는 그저 오라버니랑 꼼꼼해지면 갈 거인데 DDM이라고.
응. 응. DDM이 뭐네?
동대문.
<laughs> 아, 남한에서 길게 부르네.
그래서 저기 한번 또 쇼핑을 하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야, 그러면 저기 위에 저 높게 축대 쌓인 저거는 뭐네?
저거 아주 꼭 필요한 겁니다.
응.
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그거를 갖다 뒀다가 비가 모자란다 할 때 그걸 다 열어주는 저거 이거죠.
응. 응.
팔당 데미지.
응. 데미지? 안 웃겼냐? 아니면 말고. 자, 이번에 만나보실 영화는요, 저자본치고는 헐리우드 영화보다 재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.
1998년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이거 재밌다는 분들도 많은데 딱히 기본만 한다는 그 영화, 지금 만나보시죠.
만나보시죠.
아, 오늘 은숙이가 이거 팔아갖고 돈 많이 벌어갖고 온다 그랬는데.
아, 오빠, 나 다 팔고 왔어.
아,
아, 힘들어.
이거 다 팔았어?
아이고, 허리야.
와, 괜찮아?
아이고, 힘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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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.
야, 그러면 돈도 좀 많이 벌었겠네?
돈은 좀 됐는데, 아, 근데 이거 파는 게 이렇게 힘들어, 나는 판매가. 아,
가만 있어봐. 어제는 감자 팔고 오늘은 뭐 팔았지?
오늘? 파 팔았지?
파 팔았지?
안 웃기냐?
안 웃겼냐? 아니면 말고.
아니면 말고.
자, 이번에 만나보실 영화는요, 정말 여러 번 봐도 질리지 않는 그런 영화입니다. 속된 말로 하면 개 재밌음. 예, 개 재밌어요. 개 좋아 아주.
네, 무엇보다도 출연하는 이 아이들을 보고 많은 분들이 귀엽고 귀엽고 귀엽다라는 얘기를 해줬습니다.
예.
아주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 영화죠.
네, 따뜻한 즐거움이 몰려오는 그 영화 지금 만나보시죠.
만나보시죠.
아, 정말 이거 어디 갔어 내 거. 아, 나 진짜.
아들, 아들, 아들 왜 그래? 못 찾아.
아니, 진짜 콜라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금방 없어졌단 말이야, 내 콜라.
보통 코드가 어딨어? 어디 찾아봐. 어디 나갔는데?
아니, 진짜 없어졌다, 내 콜라 진짜.
여기? 콜라 어디 있다는 거야?
잠깐만.
맛있던 게.
꼬마니콜라? 어? 꼬마니콜라? 안 웃겼냐? 아니면 말고.
아니면 말고.